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6월 둘째주 주간 총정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에 이제 또 급등 나왔던 종목들 중에서 다음 주에 또 반등 나올 수 있는 종목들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시장이 매우 어렵습니다만 그래도 올라갈 종목들은 또 올라가고 있죠. 자, 그 중에서 이제 특히 이제 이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이 눈에 띄는 상승력을 보여줬습니다. 자, 보면은 올랐던 종목들이 이제 지난 금요일 날 일제히 이제 조정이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조정 타이밍이 오면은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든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 전쟁이 이제 어느 정도 장기화되기 때문에 따라서 이 재건에 관련된 얘기들이 슬슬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쟁이 딱 끝나가지고 재건이 시작되면은 테마주들은 그걸로 이제 재료가 일단 끝나는 거예요. 근데 그 전까지는 계속 재건에 대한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반등이 나왔다가 올랐다가 내렸다가 올랐다가 내렸다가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눌림목이 왔을 때에 다음 주에 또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종목 KH건설입니다. KH건설. 지난번에 정배열로 이렇게 상한가가 한번 나오고 나서 계속해서 이제 눌림목 가지고 또 오르고 또 이제 눌리기 시작했어요. 그죠? 자, 음봉이 나오면서 지난주가 이제 끝났는데 얘가 어디 오면은 또 멋진 반등을 줄까요? 지난번에도 요 이제 급등존에 와서 올랐단 말이에요. 요번에도 또 급등존쯤에 와서 올랐기 때문에 급등존에 오면 되는 게 아니라, 자, 여기 요 핑크색 선, 중심선, 요 중심선에 오면은 또 한번 멋진 반등이 나오게 된다. 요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게 중심선 오는가 요걸 갖다 이제 이번 주에 한번 유심히 봐야 될 그런 타이밍이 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즉 무슨 말이에요? 또 한번 멋진 반등으로 수익이 날 수 있는 자리가 지금 오고 있다. 예, 내려오면은 반등이 나옵니다. 재료가 남아 있으니까 이번 주에도 계속 우크라이나 얘기는 계속해서 나올 거예요. 얼마 전에는 워렌 버핏 아들이 우크라이나 재건을 돕겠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국내에서는 또 이준석 대표가 또 뭐 우크라이나로 가겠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잖아요. 자세한 얘기는 뭐 기사를 읽어보면 되지만 결국은 뭐예요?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된 얘기가 계속 들썩들썩 되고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만한 재료가 지금 없습니다. 주식시장에 가장 강력하게 가는 종목들 중에 가장 유망한 섹터가 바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요 중심선 오면은 또 멋진 반등을 갖다가 이제 딱 낼 수 있도록 이 중심선을 여러분께 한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자, 여기 보면 여기 여러분들이 똑같이 사용하는 이 스마트폰의 영문 앱을 깔아놓고선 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스마트폰에서도 요 중심선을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자, 이렇게 똑같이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중심선 설정해 놓고 같이 보시면 아주 도움이 되실 수 있다. 그래서 이 중심선 설정하는 방법을 여러분께 보내드립니다. 초보자도 여기 시키는 대로 그냥 손가락으로 누르기만 하면 돼요. 누구나 다 만들 수 있습니다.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제가 아주 쉽게 설명한 요 이북을 여러분께 카톡으로 싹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그냥 요거를 신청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 요 자리 오면은 어때요? 예, 멋진 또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또 멋진 수익이 날 수 있다, 이겁니다. PC에서 설정하는 방법, 또 모바일에서 설정할 수 있는 요 중심선 설정 방법을 여러분께 싹 하고 카톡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에 중심선 요렇게만 써서 보내주시면 모든 게 다 해결됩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요 KH건설도 중심선에서의 멋진 반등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혜인입니다. 혜인도 지금 한번 상한가가 나오고 눌림이 왔다가 또 2차 상승이 나왔어요. 그죠? 다시 내리기 시작하죠. 어디 오면 반등이 나올까요? 바로 여기에 지금 보면은 내려오는 동안에 요 중심선이 수평이고 그 다음에 요 밑에 envelope도 올라오고 있어가지고 요런 자리가 오면은 또 멋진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가 될 수 있는 자리가 된다, 이겁니다. 딱 감이 오죠. 자, 요게 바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 중에 최근에 혜인이 대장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대장 역할, KH건설, 혜인, 대모, 서암기계공업, 또 서연탑메탈. 선발주자는 대모였었는데 최근에 후발주자 중에서는 대장 역할을 혜인, 또 서연탑메탈, 서암기계공업, KH건설 이런 종목들이 순환매를 보이고 있다. 이렇게 지금 딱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종목씩 제가 짝짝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서암기계공업도 봐봐요. 지난번에 상한가가 나왔고, 그리고 쫙 한번 눌림목이 오죠. 안 오르고 똑 떨어졌다가 이렇게 이 강력한 상한가가 나오고 노란띠가 나왔어요. 노란띠가 나왔다는 것은 세력이 강력하게 입성을 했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세력 입성하고 나가지고 주가가 눌리죠. 눌렸으면은 요게 왜 눌렸어요? 물량을 모으려고. 예, 물량 모았다가 때 되면은 터트리려고. 그러다가 상한가를 빵 치면서 터졌어요. 거래량 터지면서 윗꼬리 딱 달았죠. 그러니까 떨어지는 거 당연한 거예요. 이제 쭉 팔아먹다가 어디까지 내려오면 또 반등 나오겠어요? 중심선 있죠? 여기 오면 또 멋진 반등이 나올 수 있다. 딱 이겁니다. 그 다음에 서연탑 메탈입니다. 자, 서연탑 메탈도 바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죠. 예, 재건 관련주들이 주로 어떤 종목들입니까? 바로 이제 건설 중에서도 건설 장비나 건설 기계 요런 것을 만드는 그런 업체죠. 건설업 자체가 되는 게 아니라 포크레인이나 중장비나 기계나 이런 것을 만드는 회사들 있죠. 예, 그런 회사들이 또 실질적으로 우크라이나로 또 도우러 갈 수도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에 싹 하고선 올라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상한가가 딱 나왔습니다. 상한가가 나오고 멋지게 한번 반등이 쫙 나왔죠. 그리고 나가지고 지금 너무 많이 올라니까 단기적으로 너무 많이 올랐다고 단기 과열에 들어갔어요. 열자가 딱 써 있잖아. 열. 자, 단기 과열에 들어가 있으니까 지금은 움직임이 작을 수밖에 없지만 단기 과열 때는 안 하고 있다가 단기 과열이 끝나고 올라갈지 내려갈지 그건 저도 몰라요. 아무튼 단기 과열이 끝났는데 내려온다. 또는 단기 과열 때에 내려왔다. 사실 제일 베스트는 단기 과열 때에 내려오면은 따봉이에요. 그러면 단기 과열 딱 끝난 다음 날 여기 중심선 찍고 쫙 급반등, 멋진 반등 나온다고요. 근데 이제 그렇게 될지 안 될지는 그건 저도 몰라요. 그냥 마음 편안하게 기다리고 있다가 올라면 오고 말라면 말아라. 그러고 있다가 떡 내려왔는데 중심선에 와줬어. 그러면 thank you very much 하고선 딱 중심선에서의 포인트를 잡습니다. 그러면은 또 한번 멋진 반등이 나오게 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서연탑 메탈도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 중에 최근에 상승이 1차 상승이 나온 종목이기 때문에 1차 상승 후에 눌림목이 나오고 눌림 이후에 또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또 삼성전자 얘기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에서 이 M&A 관련된 얘기가 지금 계속 나와주면서 이재용 부회장이 유럽으로 날아갔다 그러죠. 유럽에 날아가가지고 지금 뭐하러 날아갔어요? 예, M&A 관련해가지고 반도체 쪽에 회사를 인수를 하려고 이제 날아갑니다. 반도체 쪽. 그러면 국내 반도체는 이런 삼성전자 M&A 관련된 얘기가 나와도 올랐어요? 안 올랐어요? 안 올라요. 관계가 없어요. M&A하고. 네덜란드 업체로 이제 거의 된다는 걸 뻔히 이제 기사도 나고 이러니까 국내 반도체는 아니네? 해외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마찬가지로 로봇도 차세대 먹거리로 지금 난리 났잖아요. 그리고 삼성 로봇이 이제 좀 나옵니다. 삼성 로봇. 웨어러블 로봇이라 그래가지고 보니까 그런 게 있더라고요. 이제 좀 있으면 또 출시를 한대요. 자, 근데 요렇게 삼성 로봇이 나오기 때문에 이 로봇 관련된 회사의 M&A 관련돼 가지고서는 아주 기대감이 있습니다. 주식은 기대감으로 간다는 거예요. 기대감이 있어야지 올라가는 겁니다. 아직 삼성에서 내가 어떤 회사랑 M&A를 할 거예요 하고선 딱 발표를 한 적이 한 번도 없죠. 어떤 회사가 될 겁니까? 하고 기자가 물으니까 그런 건 묻지 마세요. 딱 그랬잖아요. 그 소리는 뭐냐? 나는 알지만 너는 안 가르쳐 주겠다. 왜? 주가에 영향을 미칠 게 뻔하니까. 다 알죠? 예, 어떤 종목들이 다 날아가고 있는지 걔네들이 모를 리가 없어요. 그러면은 세력들은 어떻게 해요? 너 말 안 하고 있으니까 다행이지. 이 회사는 아니니까 우리. 예. 그러면 어디 회사예요? 상장 기업은 최소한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상장 기업은. 만약에 진짜 상장 기업이 M&A에 삼성한테 인수가 된다고 하잖아요. 걔는 진짜 우리 옛날부터 그런 말이 있었어요.
점상 열방이다. 점상 열방. 그런 얘기를 진짜 많이 했습니다. 대학 다닐 때도 그런 말이 있었어요. 대학 다닐 때도 아, 우리 회사, 우리 학교를 삼성전자가 좀 사줬으면 좋겠다. 학교를 삼성전자 가져갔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대학생도 삼성전자가 좋은지는 알아. 부자인지는 알아. 주식도 마찬가지야. 삼성전자가 진짜 딱 산다. 이 회사 인수했다. 그게 상장기업이다. 코스닥 상장기업이다. 그 종목은요, 정말 점상 열방 갑니다. 최근에 무식하게 날아가는 애가 하나 있죠. 노터스. 이 노터스 지금 몇 방 갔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근데 이거 6방 가는 거요. 어디서 잡은 사람들이나 6방 가는 걸로 돼 있죠? 10,000원에 잡은 사람들이나 지금 6방 가는 거를 먹었지. 그 전날 잡았잖아요. 그러면은 권리락 때문에 마이너스 80%가 88%가 말이 88%지 그냥 다 까진 거예요. 제로부터 다시 시작해가지고 여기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주가로 치면 물론 여기 무상증자 8배 받는다고 하니까. 근데 이거 삼성전자가 받는다 그러면은 권리락 이런 거 없어요. 권리락 없이 진짜 막 이런 식으로 점짱 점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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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갑니다 진짜. 그러니 삼성전자에서 이거 국내 상장 기업을 하겠냐고. 상장 기업을. 비상장 기업을 할 수도 있다. 비상장 기업. 비상장 기업 중에 이제 그렇게 되면은 대기만 하면은 정말 초대박이 나는 건데, 삼성전자만 알고 있지 높은 사람들만 알고 있지 짐작은 하는 건 있겠지만은 그건 모르죠. 자, 그래서 삼성전자가 발표하기 전까지 국내 로봇 관련주는 부지런히 해먹어야 돼요. 그래서 먼저 로보로보가 작년 12월 달부터 올랐는데 세 번 다 올랐어요. 파동 3개 다 나왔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는 끝났다는 거예요. 예, 하나 둘 셋 다 오르고 떨어질 때도 하나 둘 셋 하고 다 떨어졌어요. 그리고 나가지고 중심선에서 반등 기가 막히게 다 나왔죠. 진짜 중심선은 진짜 대단해요. 그죠? 떨어지다가 반등 나오고 떨어지다가 반등 나오고, 그러면 이런 종목은 이렇게 잘 떨어질 때 사가지고 반등 먹고 요만큼 반등 나오면 반등 먹고 파는 거예요. 다시 떨어지면 중심선에서 사면 안 돼요. 이 로보로보는 하락 추세에서의 반등만 나오는 종목이다. 얘가 살아날라 그러면 어떻게 될까? 여기 13,000원 전고점을 얘가 강력한 장대양봉으로 넘잖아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카운팅 다시 할 수 있어요. 다시 새로운 시세가 나올 수 있다고 제가 인정해 줘요. 근데 그 전까지는 내려오면은 그냥 반등. 그러니까 로봇 관련주라 그러면 로보로보 생각할까봐 제가 미리 먼저 여러분께 싹 하고서 말씀을 드린 거고, 그러면은 또 뭐 있어요? 이거야 이거. 우림피티에스. 예, 얘는 이제 1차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나온 애들이 거래량이 지금 확 줄었잖아요. 그러면 쭉 떨어지면 어디서 반등 나와요? 예, 중심선. 이 중심선이 눈에 확 들어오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도 중심선 딱 찍으면 어떻게 해요? 멋진 반등. 제가 반등이라 그랬지 시세라는 말은 안 합니다. 시세는 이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시세를 타고 쭉 가는 거고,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거는 반등입니다. 아셨죠? 그러면은 돈 벌 수 있다! 그 소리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그러면은 중심선 설치를 딱 하신 다음에 이런 종목들 중심선 왔을 때 또 멋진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게 바로 이제 다음 주에 올 수도 있다. 오면 thank you, 안 오면 말고 편안한 마음으로 멋진 수익을 낼 수 있는 이 어려운 장에 또 멋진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러한 자리가 된다는 것을 이번 주간 총정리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장이 굉장히 어렵습니다만 하나하나씩 뭐 삼성전자, 카카오 물려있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런 종목도 기다리는 동안에 또 이렇게 수익을 내시면서 보시면 훨씬 더 좋지 않을까라는 마음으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주말에도 계속해서 공부하시고 강의 들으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